자, 게임이 순식간에 망하게 된 계기.
뭐하냐? 어, 뭐야, 방송 중이네?
어, 뭐야, 형 안녕. 형 비방이야?
어, 여기 일반 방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아니, 와도 돼. 놀래?
왜 뭐하는데?
나 이따 통깡이랑 그냥 노가리 까다가 뭐 게임하거나 뭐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아, 근데 나 좀 이따 나가야 해서.
언년이야.
어?
언년이야.
갑자기?
너 뭐야, 안 나가던 애가 갑자기 나간다고?
아니, 나갈 수도 있지.
그러니까 누구야? 형수님이야?
아니, 뭔 소리야 그게.
나한테 얘기해줘야지.
뭘 얘기해, 네 방송 중이자. 그리고 <laughs> 지랄하고 있는데 내가 네 방송 지금 켰는데.
방송 껐어. <laughs>
야, 껐어는 무슨 진짜 <laughs> 어이가 없네. 내가 진짜 듣자 듣자 하니까 진짜.
아, 그럼 보고 있었노.
아니, 근데 내가 나갈 수도 있지. 내가 나간 게 뭐가 그렇게 대단하다고. 나 요즘 많이 나가.
아니, 니 밖에 나가는 거 야외 배변 말고는 없잖아.
개소리야. <laughs> 내가 무슨 강아지야. 항상 밖에서 싸게.
뭔데?
아니, 그냥 누구 좀 만날 사람 있어서.
아, 여자네.
아니!
와, 우리한테까지 비밀로 해? 아, 나 서운하다.
아니, 그냥 나가서 이제 사람 만나는 게 뭐가 그렇게 대단한 거냐.
대단한 거지 너한텐.
왜 나한테 대단한데? 당연한 거지.
이 새끼 웃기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안 나가 안 나가 이지랄 하던 애가 갑자기 나간다 그러는데 안 이상해?
아니, 아니 사람 아니 이게 사람 만나러 나갈 수도 있는 거지. 니도 맨날 사람 만나러 나가잖아.
나는 원래 나가던 새끼잖아.
그러니까.
뭘 그니까 니는 안 나가던 사람이잖아.
아니, 나도 너랑 비슷하다니까.
아니, 그래서 했어 안 했어?
뭘 해?
아니, 뽀뽀.
아니, 뭔 소리야.
너 했네. 했구나. 너 했잖아.
저기요, 그 죄송한데요. <laughs> 저 그냥 뭐 좀 받으러 간 것 뿐이고요.
뭘 받으러 가요?
그럼 네가 알아서 뭐 하게요.
빨리 얘기해요. 저 이렇게 얘기 안 해줄수록 더 코치코치 깨묻고 이상한 얘기합니다.
싫어요. 얘기해주기 싫어요. 왜?
아니, 야, 진짜 웃긴 게 별거 아니면 아, 나 누구 잠깐 만나가지고 일 얘기하기로 했어 이러면 되는데 굳이 굳이 얘기하는 거 보니까 이거 여자 맞다니까 이 새끼고?
아니, 숨기고 자시고, 아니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뭐 이렇게 막 혼자 상상의 나래를 펼칩니까?
알았어. 그런 걸로 알게.
그런 걸로 알게가 아니라 그런 거라고!
잠깐만, 저기에다가 애들한테 얘기해야겠다.
뭘 얘기해?
에브리언 박아야지.
아, 지랄마. 아니, 뭐 하는데? 아니, 그냥 나갈 수도 있는 거지, 새끼야. 야, 이 미친놈아, 진짜 쓰고 있네.
읽어줄게. 아까 오늘 밖에 갑자기 나간대. 누구 만나자니까 굳이 굳이 얘기 안 해주고 비밀로 하고 있음. 이 새끼 여자 만나다 봄 여자 생겼음.
아, 지랄마요. 아니, 씨.
<laughs> 야, 이거 보여줘야겠다. 이거 존나 웃기네. 바로 바로 짤 올라오네. 응? 브랙 디코 와봐. 아니, 브랙.
야, 했지?
<laughs> 잤지 이지랄.
너 잤지? 잤네? 야, 진짜 실망이다, 카오야. 우리가 뒤지게 부를 때는 안 나오더니, 어?
아니, 아니, 뭐
봐봐 봐봐. 바로 바로 말
그냥, 어?
개소리야.
나오잖아. 바로 나오잖아.
호르몬이 달라야 나오는구나, 너는.
아니,
<laughs>
아, 염색체가 달라야 나오는구나, 너는. 카오야, 알겠다. 네 마음 잘 알았다. 우리가 그렇게 나오라, 나오라 해도, 어?
지랄하지 마요.
너 정이 뭔지 알면.
아니, 카오가 나간다는 말을 그냥 그렇게 서스럼 없이 했다고?
오.
하우카우 아니지? 하우카우가 나간다고 말했다고? 야, 얘 아니야.
아니, 이해가 안 가네 진짜.
얘 하우카우 아니야.
그러니까 하우카우가 나가는 일은 야외 배변 말고는 없다니까.
뭔 소리야. 내가 무슨 애완견이야.
아, 니 개 키우잖아.
아니, 그 개 키운다고 해도 우리 집 강아지 안에서 싸.
아, 몰라. 아무튼 그럼 야외 배변이어야 함.
카오 이제 밖에 나가서 당신만의 강아지 왔어요, 멍멍 이러는 거 아니야?
뭘 당해.
<laughs> 지랄하지 말라고!
당신만의 강아지 왔죠요. 진짜 족같다.
아, 지랄 마요 진짜.
아, 이거 통깡이 옆에 있어야 되는데 이거. 아, 그래서 형 형수님 먼저 소개시켜줄 건데.
어. 아니 그냥 뭐 물건 받는 거라니까.
혹시 목줄?
아.
아, 아코셔.
야, 근데 날이면 날마다 오는 날이 아니야, 근데.
아이, 네, 시끄럽고요. 네, 저 이제 가야 하니까요.
야, 지금
예, 둘이 네.
하우카우란 지금 하얀 도화지를 받았는데 이게 지금.
어, 노가리 까십시오. 예, 예.
질대. 하우카우는 좋은 소식 있는데 브랙은 좋은 소식 없냐고요?
조용히 해주세요. 나도 나가야겠다. 델로 나도 나갈게.
일하러 가?
아니, 왜 나는 일을 하러 가는 거야?
너는 맨날 나갈 때마다 일하러 가잖아 너는.
아니야, 나 사실 여자 만나는 거야.
아니 브랙 둘 중 하나잖아. 일하러 가거나 역가형집 가거나.
아니야.
아니 뭐, 뭐 아니야, 맞잖아. 맨날 밖에 나간대. 듣다 보면은 어 나 일하러 가 아니면은 역가형집 가 막 이래.
근데 들켰네, 내 여친 역가인 걸로. 좀 티났어? 왜 안 받아줘?
그 끼고 해. 병난다.
못 들은 걸로 할게.
저 형이 그런 걸 안 하죠.
어, 야, 야, 왔다.
야, 통깡이 왔다!
난다요 쿠즈. 와.
일반 채팅창 읽어봐. 에브리원부터 읽어봐.
하우카 오늘 밖에 갑자기 나간대. 누구 만나냐니까 굳이 얘기를 안 해주고 비밀로 하고 있음. 얘 여자 만나나 봄? 이 새끼 잤네. <laughs> 야이 뭐야 씨 그래 간다? 저 어?
그래가지고 아니, 대놓고 물었어. 너 여자 만나러 가냐? 했더니 그럼 그냥 확실하게 얘기하면 되잖아. 아니다, 나 그냥 일 때문에 나가는 거지 뭐 여자냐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걸 확실하게 얘기를 안 한다니까?
허허, 이 새끼 이거 생겼네.
야, 너 믿겨져? 하우카우 밖에 나간다는 거?
카우 정도는 나갈 수도 있지 않나?
이젠 나가야지.
아, 그런 느낌?
음.
그러니까 이제 때가 된 거지.
아니 그게 있어. 우리 나이 때 되면은 기회가 왔으면 잡아야 돼.
그런 거야?
어, 그럼 통깡이 나이 때 아직 많은 경험을 해봐도 되지만 우리 때는 기회가 오면 잡아야 돼요.
그럼 하우카우한테 기회가 왔다는 거네요.
그런 거지요?
<laughs>
저한테 기회 주실 분?
저기 있잖아.
어디?
저 아래 있잖아.
아래?
어, 키 작은 사람 괜찮아?
못 들은 걸로 할게.
왜? 너도 최근 일 년 전까지만 해도 장마군이랑 같이 했잖아.
두둥.
아, 그러니까 미안한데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야, 그런 애가 그렇게 즐겨?
네.
아니, 내가 언제 즐겼어? 어, 어이가 없네?
그 브랙은 약간 역가엠이랑 장마군한테 인기가 많아.
아, 아, 음.
어, 오히려 브랙이 이제 좀 귀찮게 돼야지 그들을.
아, 뭐야, 나 에겐남이었어?
아, 근데 나 브랙 약간 드립 반 진담 반이긴 한데 나 브랙 진짜 게이 같긴 해.
진담이 반 섞이면 안 되지 않아?
근데 이거 섞인 거에 내 진심이야. 저번에 그 역가형 집에 한번 갔었거든?
갑자기?
브랙이랑?
어.
브랙이 내 옆에 앉더니 내 팔을 쪼물딱거리는 거야.
뭐? 뭐?
아, 거기서 딱 느꼈다니까. 그 뭐라 해야 되지? 그냥 남자끼리 와 너 근육 쩐다 해가지고 주물거리는 게 아니라 묘한 그 좆같은 기분 확 올라오는.
약간 끼순이야? 근데 나도 너 만났을 때 너 주물거렸는데?
너는 은하잖아.
뭐 뭐?
아니, 이게 이렇게 된다고? 아니, 근데 아니, 델로는 내가 개인적으로 델로 팬이라 그런 거지.
소리 하지
맞긴 해.
그냥 팬심이지, 팬심.
마.
근데 맞긴 해. 야, 너 쉽지 않은 거야. 역가엠이랑 장마군이 브랙한테 어프로치 존나 하는데 브랙은 너 좋아하잖아.
아유, 그래, 나 델로 좋아해.
그 소리야, 쟤 나한테 연락도 안 하는데.
쟨 누구한테나 연락 안 할걸?
아니,
아니다, 나 쟤한테 연락 받긴 해. 엘든링 보스 뭐 잡았는지 <laughs> 맨날 그 보고 날라오거든?
뭐야?
쓸데없는 얘기는 통깡이랑 하는 거고.
네, 사실 역가형의 정실은 브렉이긴 해.
맞긴 해.
약간 나 없으면 안 돼?
아니 그러니까 브렉이 뭐만 하면 역가형 집 가 있다니까?
아니 나 근데 아 근데 나는 근데 부르면 가는 거지 안 부르면 그냥 가만히 있어.
역감이 맨날 그만큼 불러. 근데
아 근데 그 정도로 많이 부르는데 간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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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 끄면
브렉도 어느 정도 이제 좀 슬슬 빠져가는 거지 역감한테.
간단 수기.
너 진짜 그거 알차게 써먹는다 델로 그 영어들.
<laughs>
<laughs> 난 이제 다 까먹었는데 너는 한 번 배우니까 어? 응용을 몇 번을 하는 거야.
아 근데 나 정도면 많이 모르는 거야.
이미 알고 있는 것부터가 상위 일 퍼야 너는.
뭘?
아 이거 몰라. 나 원래 알고 싶지 않았거든?
나도 알고 싶지 않았어.
그냥 내가 그냥 기련이한테 야 끼순이가 뭐야 했더니 아 갑자기 신나가지고 끼순이는 뭐냐고 게이야 이런 거야 갑자기. 그리고 게이 용어를 싹 알려주더라고.
아, 게이 용어야 그거?
델로 이 새끼도 그 게이 아니야?
쉽지 않네.
맨날 옆에 와가지고 맷돌 돌리다 맨날 이러잖아. 얘도 은근히 그냥 끼부리는 거였네.
델로 게이 맞잖아.
그럼 나 뭐 결혼은 지금 내가 몇 천만 원 들여서 하는 연막탄이냐?
너 위장결혼인 거지?
그래서 통깡 오늘 뭐 할래?
브렉도 껴서 할 거 뭐 있나?
난 자야 돼. 나 내일 일본 가.
에? 도쿄게임쇼가?
아, 그러니까 역가도 나랑 똑같은 일정 가더라?
또 노렸네. 아...
아니, 아니, 나 일본 간다니까 자기도 간대.
그냥 공개해.
그래, 너 이제 즐기고 있잖아.
아니, 즐기는 게 아니라 진짜 몰랐음.
아, 나 진짜 그냥 공개해. 피곤해.
근데 이제 심지어 나랑 가는 날짜도 똑같음.
에? 왜? 뭐 가는 비행기도 똑같다 그러지?
어?
아, 그건 아쉽게도.
가는 비행기도 똑같음.
설마.
심지어 묵는 방도 똑같음.
<laughs> 어디까지 가는?
<laughs>
농담이고? 걔는 도쿄 가는 거고 나는 홋카이도.
홋카이도 왜?
아, 나 그냥 여행.
에...
아, 근데 일본 가는데 다음에도 일본 또 가고 싶거든? 그 염원하던 게 있어. 늘 통깡이한테 항상 말하던 건데
아이씨.
에?
델로랑 통깡이랑 <laughs> 같이 가는 거야.
통깡이들이 일본을 가면은 통깡이가 비행기 안에서 각혈하고 쓰러져요.
아, 진짜 가자, 일본 여행. 통깡.
아니 제가 애초에 못 나간다니까는.
하, 오케이, 뭐 까짓 거 가준다.
허에?
얘 지금 이 드립을 나랑 육 년째 하고 있어.
<laughs>
언제가 그래서 언제?
나 근데 난 매년 만나자고 해, 통깡이한테. 진짜 놀랍게도 매년 만나자 만나자 해.
아, 나도 만나자 만나자는 해. 안 나오지.
나도 만난다 만난다 해.
안 나오지.
그지?
너도 혹, 혹시 우리 염색체 때문에 안 만나는 거야?
약간 그렇긴 해.
아, 너도,
아 뭐야, 여자여야 돼?
여자면 만났지.
아, 너도 하우카우과구나. 아예 카우올 맞네. 아,
야 그래, 너 일본 가지 말고 태국 갔다 와.
야, 그러면 신기해서 진짜 만나줄 것 같아.
<laughs>
아, 이거 너무 손해잖아. 아이,
아, 근데 니 아무리 일본 여행이어도 벌써 자? 열한 시도 안 됐는데?
나 새벽 세 시에 출발해야 돼.
빨리 자.
아, 나 근데 하우카우 같은 배알 꼴려가지고 못 잘 것 같은데? 하우카우 디엠 보내야겠다. 놀리러 갈게.
어 조심히 가.
그래, 바이.
재밌게 놀다 오고.
죽지만 마라.
오케이, 나 진짜 자러 가. 바이.
음, 잘 자.
어, 자, 자.
네, 수고.
델로 꿈 꿔라.
어, 좋아.
아, 여러분.
아, 진짜 맷돌 돌리러 가네, 꿈속에서.
아, 저 이상하다니까 요즘.